자, 같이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ear Miss Sue Jones. 자, as you know, 당신이 알고 있는 것처럼, 자, it is our company's policy. 그것은 우리 회사의 정책입니다. 뭐가요? 가주어, 진주어가 되겠죠? 자, all new employees must gain experience in all department. 모든 새로운 직원들이 경험을 가져야만 한다. 아, 모든 부서에서 경험을 가져야만 하는 것이 우리 회사의 정책입니다. 자, as you have completed your 3 months in the sales department. 자, 당신이 이럴 때 as는 because처럼 해석해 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당신의 3개월을 완료했기 때문에 자, 판매 부서에서 자, it's time to 여기가 이제 가주어. 그 다음에 it's time to 뭐뭐 해야 할 때이다. 자, 계속해서 너의 다음번 부서로 움직여야 할 때입니다. 자, 다음 주부터 당신은 will be ing 미래 진행 시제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뭐 하고 있을 것입니다. 마케팅 부서에서 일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일한다는 뜻이죠. 자, we are looking forward to seeing excellent work from you in your new department. 그래서 우리는 당신의 새로운 부서에서 당신으로부터 훌륭한 일을 보기를 학수고대합니다. 그러니까 가서도 일 잘해라. 자, I hope that when your training is finished, we'll be able to settle you into the department of your choice. 그래서 나는 that절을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 인사치레라는 얘기야. 너의 훈련이, 너의 트레이닝이 끝났을 때, 끝날 때. 그래서 be finished는 수동태로 사용했지만 능동태처럼 똑같이 해석되면 됩니다. 자, 끝날 때 우리는 당신을 정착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너의 선택의 부서로. 그러니까 아마 마케팅 부서가 마지막 거치는 과정인가 봐. 자, 그래서 <coughs> 답은 1번이 되겠죠?